어느 날 바람이 해를 찾아왔어요.
이모, 세상에서 누가 힘이 제일 센지 알아? 바로 나, 바람이야. <laughs>
<laughs> 그래? 해가 웃으며 말했어요.
못 믿겠으면 나랑 내기해볼래? <laughs>
그때 한 나그네가 들판을 걸어가고 있었어요.
저 사람의 외투를 벗기는 쪽이 이기는 걸로 하자.
바람은 말을 마치기가 무섭게 먼저 입김을 불어댔어요.
어허, 오늘따라 바람이 세게 부네.
나그네는 바람이 불자 외투를 꼭 여몄어요. 바람은 점점 세게 입김을 불었지만 그럴수록 나그네는 외투를 더 단단히 잡았어요.
아이고, 춥다, 추워. 아, 힘들어. 난 이제 그만할래.
바람이 물러나자 해가 나섰어요. 아, 이번엔 내 차례군. 내가 하는 걸 잘 봐. 해는 웃으며 뜨거운 햇빛을 비추기 시작했어요.
어? 갑자기 왜 이렇게 덥지? 아이고, 더워. 아이고, 아유.
나그네는 날씨가 더워지자 외투 단추를 풀었어요. 마침내 너무 더워서 참다 못한 나그네는 외투를 벗어던졌지요.
아이고, 덥다, 더워.
봤지? 바람아, 힘이 세다고 잘난 척하면 못 써. 해의 말에 바람은 부끄러워 달아나 버렸답니다.